매일을 지나는 곳, 또 매일 만나는 사람들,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우리는 또 다른 아주 특별한 상상을 꿈꿉니다. 매일의 일상 속에서도 새로운 만남을 준비하세요. 당신과 나를 이어주는 아주 특별한 이야기. 달리는 감성네트워크 위레일. 달리는 감성네트워크 위레일은 지하철과 철도를 중심으로 한 위치 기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입니다. 철도역을 기반으로 주변 친구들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. 실시간 단문 메시지를 통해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정보를 공유할 수도 있죠. 실제로 그 역에 방문했다면 체크인 기능을 통해 자신의 위치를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. 위레일에서 제공하는 역 주변 지도와 지역 정보, 교통 정보 등 가고자 하는 역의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쿠폰이나 이벤트는 물론 맛집, 쇼핑, 여행 등 다양한 분야의 정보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됩니다. 혹시 여러분이 알고 계신 소중한 정보들이 있다면 위레일을 통해 공유해주세요. 위레일은 당신의 기여도에 따라 포인트가 집계되며 각 역별로 최고의 포인트를 쌓으시면 스테이션 마스터의 칭호를 드리고 다양한 혜택도 제공합니다. 위레일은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모바일 웹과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을 이용하면 주변의 역 정보를 쉽고 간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한국형 LBSNS의 새로운 시작, 달리는 감성네트워크 위레일에서 이야기를 시작해보세요. 당신의 일상이 아주 특별해집니다.